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어떤 점 궁금하신가요?
네. 아, 예, 제가, 제가 지금 수원에 있는, 아, 아파트 이름 말해도 되나요?
네. 네, 그럼요. 말씀하셔야 됩니다.
아, 예, 수원에 있는 북수원 쪽에 있는 한일타운이라는 아파트에 살고 있는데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아이가 고학년이 되면서, 어, 이사를 생각하고 있는데요.
네. 네.
예, 어, 학군이 좋은 지역으로 오래된 <laughs> 아파트, 뭐, 평촌이나 이런 쪽으로 학군이 좋은 쪽으로 이사를 하면, 어, 좀 부담이 많이 돼서 어, 많은 부담을 갖고 이사를 해야 될 것 같고, 아니면 현재 지금 저희가 살고 있는 아파트, 나, 아파트 큰 평수로 이사를 하면 이렇게 경제적인 부담은 없는데, 어, 또 여기도 오래된 아파트라, 네, 그리고 또 바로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 근처에 이제 지어진 지 얼마 안 된 아파트가 있는데, 거기는, 예, 좀 새 아파트긴 한데 여기 한일타운보다 좀 비싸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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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그래서 어디로 구입을 해야 하나.
네.
아이의 학군 문제도 그렇고, 근데 이쪽에 또 전철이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음, 호재 반영도 과연 될지.
예, 그, 네, 그래서, <laughs> 네,
알겠습니다. 워낙, 그쵸. 음, 한국에서 정말 아이의 교육이 워낙 중요한 문제이다 보니 학군 선택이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자, 지금 일단 거주하고 있는, 어, 곳에서 평촌으로의 아파트 이동 자체를 생각하고 있는데 구체적으로 아파트 이름 혹시 살펴보신 거 어떤 어떤 아파트 살펴보셨어요?
네, 네. 어, 팔 단지요. 팔 단, 네.
팔 단지, 어떤 아파트 팔 단지요?
어, 그 평촌에 있는 범계 쪽, 그 범계 초등학교 근처 팔 단지요.
네. 범계초 인근의 팔 단지 살펴보셨고 수원 쪽은 어떤 아파트 살펴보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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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수원 쪽은 지금 저희가 살고 있는 한일타운, 어, 어, 여기가 좀 가격이, 어, 다른 데보다는 저렴해서 큰 평수도 좀 저렴한 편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큰 평수로.
살펴보신 아파트도 있으세요?
네?
살펴보신 아파트.
아, 여기 같은 단지 내에서 좀 큰 평수로 옮기는 게 나은 건지.
같은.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지금 현재 큰 평수가 조금 떨어졌거든요, 가격이.
자, 평수를 넓힐까? <laughs> 네. 음, 오히려 좋은 매수 시점이 될 수도 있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왜냐면 아파트, 네, 네.
많은 고민을 지금 하셨고 지금 충분히 소장님이 이해를 하셨대요.
아, 네.
네. 음, 자, 어, 네.
네, 네. 아니면 바로 근처에 지어진 지 얼마 안 되는, 어, 아파트로 가는 게 나은 건지.
새 아파트로 이동이 나을지 알겠습니다.
네.
생각이 많아집니다, 지금. 그렇죠?
네, 네.
자, 일단 학군을 보고 이동하는 것 자체는 어떨지 음, 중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사 나누시고 차근차근 이야기 들어보시기 바랄게요.
네.
네.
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어, 지금 이제 수원 쪽에 거주를 하고 계시는데 자녀분이 이제 초등학교 고학년이 됐나 봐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고민하실 때가 됐습니다. 학군에, 그죠? 음, 근데 이제 말씀하셨던 평촌이라든가 이런 쪽은 사실은 맞습니다.
네. 너무 비싸요. 예.
그게 문제예요.
네.
예, 그래서 평촌, 그렇죠.
그리고 너무 옛날 아파트라.
<laughs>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 수원의 아파트 거주하시는 게 오래됐다고는 하지만 평촌의 아파트는 이거보다도 거의 칠, 팔 년 이상 더 오래된 아파트거든요.
네.
그래서 더 낡은 아파트로 가게 되는 거고, 또 사실은 많이 비쌉니다.
네, 네. 그리고 너무 비싸요. 네.
그래서 주변에 뭐 산본, 안양, 수원, 안산, 의왕 전체적으로 다 평촌의 어떤 그 학군 때문에 많이 몰려드는 모습을 보이는데
네. 네.
네.
네.
막상 오게 되면 가격이 너무 비싸고 또 그 낡았기 때문에 어, 아무리
네, 맞아요.
고민이 좀 되세요.
학군도 중요하지만 좀 포기하신 경우도 여러 봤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게 상당히 고민이 되는데, 어, 일단은 뭐 학군 면에서는 사실은 뭐 객관적인 팩트 자체로는 사실은 뭐 수원보다는 사실상 평촌이 훨씬 더 낫긴 합니다.
네.
그래서 학군만 본다고 하게 되면은 당연히 오시는 게 맞는데 뭐 굉장히 좀 무리가 될 수는 있어요.
네. 근데, 네, 학군만 보기에는 경제적으로 너무 부담스러워서, 원래, 어, 그것도 솔직히 생각해 봐야 되니까, 이제 뭐,
그렇죠. 맞습니다. 맞아요.
네.
투자 가치? 투자라고 말하기는 뭐하지만, 아무튼 매매 가치 또 그것도 생각해 봐야 되니까요.
네. 그렇죠. 근데 사실 뭐 투자 관점에서 보게 되면 학군이 강하다라는 것은 투자에 있어서 굉장히 그 좋은 요소긴 합니다.
네. 네.
그래서 투자 관점에서 보게 되면 수원에서 하-, 그 평촌 쪽으로 갈아타라는 것은 옳다고 보는데 경제적인 부분이 굉장히 좀 부담스러우게 되면 사실은 이렇게 권해드리지는 않아요.
아, 네. 네.
앞으로 이제 금리가 지금 현재 저금리 상태에서 더 떨어지거나 인하되거나 갈 것 같지는 않고 뭐 인상폭이 뭐 제한적이겠습니다만 어쨌든 올라간다고 하게 되면 여러 가지로 부담되는 시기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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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지금 자녀분이 고학년이시면 이제 얼마 뒤면 중학교 가고 하게 되면요, 교육비가 훨씬 더 많이 들어갑니다.
네. 네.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많이 부담스러울 것 같긴 해요.
<laughs> 네, 맞아요. 단순히 이자만 더 부담하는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뭐 그런 제반 비용까지 더 많이 들어가니까
네. 네.
네.
사실 뭐 그것까지 고려한다 그러면은 무리하게 옮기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네. 네.
뭐 자녀분이 지금 여기서도 뭐 잘하고 있다 그러면은 예, 그냥 유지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우리 아파트 한번 볼게요.
아,
네.
한일타운 아파트가 지금 보시면 세대수가 엄청 많습니다.
네.
오천삼백여 세대 정도 돼요.
네.
그래서 네.
그리고 그러니까 세대수가 커서 또, 아, 괜찮, 살기는 되게 괜찮거든요.
이게 이제 잘 봐야 되는 게 세대수가 보통 대단지라고 하게 되면은 좋은 거죠.
네.
소단지보다는. 단지수가 많으면은 당연히 여러 가지 어떤 커뮤니티라든가 인프라가 잘 구축되고 이런 대단지 인구가 많다 보니까 주변의 상업지역이 굉장히 개발이 잘 됩니다.
네네. 네.
그래서 이 그렇죠, 그렇죠.
예, 맞아요. 너무 편해요, 살기는. 네.
예, 살기 너무 편한 그런 이제 아파트가 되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지역이 수원이에요.
네.
이제 수원하고 이제 서울하고 비교를 해보게 되면은 당연히 사람들은 서울을 선호하게 되겠죠.
네.
그죠.
그래서 예를 들어 뭐 극단적인 예를 들어보면 강남을 예를 들게 되면 강남에는 예를 들어 오천 세대 아파트가 이렇게 들어왔다.
네.
그러면 이 세대 수가 결코 많은 게 아니에요.
네.
왜냐하면 오만 명이 대기를 하고 있잖아요.
아,
강남을 사고 싶어하는, 돈만 되면 사겠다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오히려 오천 세대 대단지가 들어오게 되면은 전체적인 주변의 토지값, 뭐 주택값, 빌라값, 아파트값 등등을 다 끌어올리는 효과를 발휘를 합니다.
네, 네. 네.
근데 그게 강남이 아닌 좀 상대적으로 수요가 모자른 지역으로 예를 들어 수원 같은 데 왔다라 그러면 오천 세대가 좋긴 하나 물량이 너무 많은 거예요, 순간.
아, 네. 네.
네, 그래서 예, 오히려 가격을 잘 못 올리는 효과도 있습니다.
아,
왜냐하면 내가 예, 우리 집 팔려고 그러면은 우리 단지에만 나와 있는 게 한 사오십 개 돼요.
예, 맞아요. 네.
그러면 금액을 떨어뜨리지 않고는 거래가 안 되는 거죠. 예.
예, 맞아요. 여기가 많이 오르지도 않고 많이 떨어지지도 않는데 요즘에 조금 떨어졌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네, 그래서 이제 이십 년, 네, 이십 년 차를 맞이하니까 어떻게 보면은 뭐 오래됐고 또 이제 뭐 재건축하려면 또 아직 멀었고 약간 애매한 연식이다 보니까 그런 건 있어요.
네. 떨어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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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뭐 지금 시점에서 작년 뭐 구일삼 대책으로 안 떨어진 건 거의 없기 때문에 약간 빠진 거는 맞지만 추가적으로 빠질 거냐라고 보진 않아요.
네. 네.
예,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분과 비슷하게 실거주자들은 많이 선호를 하는 그런 아파트다 보니 예, 더 빠지진 않겠으나 가격이 올라가기도 만만치 않은 상황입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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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뭐 평촌이나 이런 쪽으로 옮기시는 거는 제가 볼 땐 경제적인 부담이 있다면 그 집 그렇게 무리해서 하실 필요는 없고요.
아,
예, 결국은 뭐 학군이 물론 좋은 동네 가는 거는 뭐 제가 양쪽 다 비학군 지역도 살아보고 학군 지역도 살아보고 제 자녀도 초등학생이니까 살아봤는데 학군 지역이 훨씬 더 분위기가 좋은 거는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주관적인 입장이겠습니다만. 그러나, 그러나 뭐 여기 있다고 해서 뭐 공부 잘하는 학생이 없는 건 아니잖아요.
아, 네.
예, 그냥 잘 그 시청자님께서 잘 그 자녀 교육만 좀 더 신경 쓰면은 무리 없이 공부 잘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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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서 지금 큰 평수로 가는 거에 대해서는 어 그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래요?
왜냐하면 예, 지금 어 소형 평수가 워낙에 강세다 보니까 소형 평수가 강세다 보니까 중대형 평수 같은 것들이 가격이 얘네들은 주춤한 상태고 얘는 좀 가격이 올라갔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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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그러니까 갭이 줄어들었어요.
네, 네. 네, 맞아요.
갭이 줄어들어서 심지어는 이제 우리가 이십 평, 삼십 평, 사십 평, 오십 평, 여기는 육십 평대까지 있죠? 예, 육십 평 아파트까지 있는데 이십 평하고 삼십 평은 분명히 가격 격차가 나고요.
네. 네.
그런데 어, 삼십 평하고 사십 평의 이십, 삼십 평의 가격 격차보다 삼십, 사십 평의 가격 격차가 적고 사십, 오십 평의 가격 격차는 더 적고 오십 평, 육십 평 거의 적어요.
맞아요.
그래서 사실 그러니까요.
거의 비슷해요. 네.
그래서 사실상 사십 평대, 뭐 삼십 평대 후반서부터 육십 평 정도까지
네.
네.
거의 가격이 대동소이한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거는 이제 대형 평수를 이제 선호, 대형, 대형 평수는 어쨌든 소형보단 가격이 비싸잖아요.
네, 네. 네.
가격이 높으면 높을수록 사람들은 그 지역 내에서 큰 평수 가기보단 좀 더 좋은 지역으로 가려는 현상이 생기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것 뿐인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약간 비정상적이긴 합니다.
아, 네.
예, 삼십 평대 후반, 사십 평대 초반하고 육십 평하고 거의 동, 동일하다라는 것은 어쨌든 간에 향후에는 오십 평대, 육십 평대가 가격이 올라갈 확률은 굉장히 높아요.
어, 네. 네. 네.
예, 심지어
아, 그러면 평촌을 갈 게 아니면 더 큰 평수로 옮기는 게 나을 것 같다는 거죠?
가는 건, 예, 그쵸. 왜냐면 일단 크게 하시게 되면은 어떤 변화 없이 내가 거주하기도 그냥 똑같고 변화를 뭐 받아들일 필요도 없고 넓게 쓰니까 편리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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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직은 조금 먼 얘기 같지만 실거주시니까 자녀분이 뭐 대학 갈 때까지 앞으로 칠, 팔 년 그 이상 거주를 하시다 보면 이것도 이제 재건축의 연한이 다가오지 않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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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때가 되게 되면 당연히 큰 평수가 지분이 월등히 많죠.
네.
근데 지분이 이렇게 틀린데 가격이 똑같다라는 것은, 예, 제가 볼 때는 지금이 오히려 기회가 아닐까.
아, 네. 네.
예, 그 단기간은 아니겠습니다만 몇 년 뒤부터는 그런 어떤 그 재건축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하게 되면 대지 지분으로 가격이 형성되기 때문에 지금 금액차가 별로 안 났을 때 큰 평수로 갈아타는 것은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갈아타기 굉장히 좋은 시기라고 판단은 됩니다.
아, 그렇구나. 네. 네. 아, 예, 평촌 가는 거보다는 덜 부담스럽거든요.
네. 그렇죠. 네, 평소는 이게 적당한 가격 차이면은 어떻게 요청 말씀을 드리겠는데 거의 뭐 같은 동평형대는 배 이상 차이 나요, 가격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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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무리가 될 거는 같습니다. 예.
네.
네.
그리고, 아, 그러면 바로 또 옆에 새로 지어진 아파트가 사십 평대 아파트가 있거든요.
<laughs> 네. 네. 네네.
근데 거기는 같은 사십 평대면 한일타운보다는 조금 더 비싸거든요.
그렇겠죠. 네.
네. 어, 글로, 예, 거기는 어때요?
거긴 어떤가?
그냥 단지
네.
새 아파트, 네네.
크고, 예, 조금 저렴한 큰 평수가 나은 건지 아니면, 네.
그냥 거주의 목적으로서는 편안한, 좀 크다는 게 좋은 건데요.
네.
예, 투자 목적으로서는 사실은 그냥 우리 아파트를 갖고, 큰 평수 갖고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아파트 사십 평하고 우리 아파트 한 오십 평 정도나 이런 거랑 비교했을 때 어떤 게 더 싼가요?
아, 네. 어, 여기 비슷비슷하거나, 어, 여기가 조금 싼 동도 있어요.
음. 그죠. 오히려 평수가 큰데도 좀 더 싸잖아요.
네.
그러면 투자 목적으로 봤을 때는 평수를 좀 더 큰 게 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예.
네네.
그리고 그럼 여기 앞으로 경인, 네.
네, 이렇게 요 정도로 <laughs> 네, 자, 요 정도로 어, 일단 생방송 시간이 제한적이어서 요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증이 많으시고 사실 그만큼 사실 이동이 아이들과 함께 이동하려고 하니까 쉽지 않으신 거 당연히 네, 자, 그 부분은 방송 끝난 이후에 더 자세하게 꼭 상담 나눠보시기 바랍니다.